네, 따라하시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늘 살아가면서 기도하며 두려워하지 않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주 우리 기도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예수님의 본을 보이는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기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기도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이 말씀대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원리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기도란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이 질문 한번 드리고 싶어요. 기도는 도대체 뭘까요? 자, 우선 기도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냥 말씀을 들으면 명령 같아요. 그런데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하는 이 의미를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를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강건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제가 누가복음을 늘 강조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이 누가복음은 관계를 얘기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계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인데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끊어진 관계가 다시 세워지고 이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관계는 바로 생명의 의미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로 생명을 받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어졌다라는 말이죠. 그것은 바로 사느냐 죽느냐의 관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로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에 세워졌다는 것은 이 산다라는 게 우리 현실을 사는 게 아니라 영원히 사는 거의 관계가 이게 생명의 관계로 그리스도로 인하여 세워지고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다시 제가 묻잖아요. 기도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을 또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흙으로 빚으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셨어요? 그에다가 생기를 집어넣었죠. 생기를 집어넣었어요. 이게 바로 호흡할 수 있도록 그 생기를 집어넣었다는 말이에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죠. 그 쉬지 말고 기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호흡이라는 거예요. 호흡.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내가 숨을 쉰다? 이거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호흡을 집어넣어야 우리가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창조의 원리는 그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수동태적으로 살아가는 존재예요. 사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숨을 집어 넣으셔야 우리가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숨을 집어 넣어 주시는 거지. 그러니까 숨을 집어 넣으신다라는 이 표현이 우리가 숨, 몸으로 숨을 쉰다라는 게 보, 보이는 호흡인데요. 이 기도는 뭐냐면 보이지 않는 호흡이란 말이에요. 자, 우리가 숨을 한번 쭉 들이마신 다음에 내쉰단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실 거예요? 아, 내가 숨을 쉬고 숨을 내뱉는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니에요. 숨을 집어넣으시고 그리고 우리가 숨을 내뱉을 때에, 그 내뱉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이 숨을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말이죠, 우리가 왜 내뱉어요? 우리가 내뱉을 때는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뱉어요. 우리 유해적인 요소들을 이 몸 안에 있는 것을 다 호흡한 후에 내뱉는단 말이에요. 배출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라는 걸 아셔요. 기도란 뭐냐? 하나님이 우리의 호흡을 받아들이고 내쉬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기도라는 건 뭐냐? 먼저 이 내뱉는 건데, 그 내뱉는 것 가운데에 우리의 그 톡신이라고 하는 유해한 것을 내뱉는다는 거예요. 그럼 기도는 바로 회개, 회개. 우리의 모든 죄를 내뱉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내뱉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악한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가지고 계산하시고 그걸, 그것을 가지고 판단하실 뿐이 아니라 다 받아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호흡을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생명의 이 호흡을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숨을 불어서. 그러니까 이 받아들이는 호흡이 뭐냐면 말씀이에요. 말씀을 받아들이고 나서 올바른 기도는 뭐냐? 그 말씀을 생각하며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지 못한 죄를 내뱉는 거예요. 내뱉는 거예요. 그럼 계속 이렇게 우리가 호흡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계속 나쁜 것만 받아들이는 게 아니죠. 말씀이 계속 들어가지만 우리 안에 어떻게 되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기도의 간구가 방향이 바뀌어버려요. 본질이 바뀌죠. 처음에는 기도할 때 자꾸 내가 원하는 것만 내뱉어요. 내가 필요한 거 달라, 내가 원하는 거 달라, 내가 필요한 거 달라, 내가 정말 뜻하는 걸 달라라고 계속 기도하지만, 그게 완전히 하나님과 하나 될 때, 관계가 성립될 때는 내 내뱉는 기도가 어떤 기도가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기도의 방향과 기도의 목적이 바뀌어버리죠. 그것을 성경에서 예수님 뭐라 그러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마태복음 육삼삼이에요. 육삼삼 원칙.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위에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이 있죠. 그리고 뭐예요 이게? 호흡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할 때 뱉어. 그러면 다시 집어넣으셔. 뭘 집어넣어요? 그 위에 더하시리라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 더하시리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쓸 것과 우리의 먹을 것과 우리의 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호흡이 돼야 돼요. 호흡. 그러니까 쉬지 말라는 기도가 뭐냐면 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올바른 호흡을 하는 게 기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잘못된 기도는 뭐냐면 내가 기도하면 내 기도의 중심이 내가 돼서 내가 기도해서 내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것. 이거는 그러다 죽습니다. 잘못된 신앙 때문에 죽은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 예수님이 무리들이 쫙 와요. 무리들이 쭉 온단 말이에요. 그, 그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병 고치고 귀신 내쫓고 또 자기들이 모르는 하나님 나라를 알기 위해서 많은 무리들이 모여요. 그럼 예, 예수님이 일종의 보여준단 말이에요. 귀신을 내쫓고 그리고 병을 고치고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알게 하죠. 그런데 다 없어져요. 끝나고 나면 다 사라져요. 집으로 돌아가요. 왜? 자기 필요한 걸 얻었기 때문에. 그러면 제자들은 다시 와서 뭐 하냐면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또 제자 중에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세요. 본문에 보면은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라고 하는 말씀에 보니까 이 새벽 미명과 그리고 저녁에 기도하는 분은 누구냐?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그러니까 제자들이 따라갔다는 말은 그동안 예수님이 기도했던 그 감람산에 따라가지 않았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따라갔단 말이에요. 점점 수가 줄어들어요. 뭐가 줄었냐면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사람 많아. 예배 때는 많이 와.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다시 묻는 사람, 다시 말하면 소그룹을 하든지 아니면 그 말씀을 가지고 다시 나눔에 하는 사람은 제자밖에 없다. 이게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제자밖에 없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기도하는 사람은 더 적다. 이걸 아셔야 돼요. 더 적다라는 말이 뭐냐면 택함 받은 사람이 적다. 여러분은 기도하러 왔다 그러는데 그것도 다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여 주셔서 여러분을 부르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예수님도 말이에요. 예수님이 자발적으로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수동적으로 기도하신다고요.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삼십구 절에 뭐라고 되나 봅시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이렇게 돼 있어요. 습관을 따라. 좀 이상하죠? 뭐가 이상하냐? 예수님이 자의적으로 기도했다면 습관대로 이렇게 했을 거예요. 말씀이 습관대로. 근데 습관을 따라 그랬단 말이에요.
습관을 따라라는 말이 도대체 뭐예요? 누군가가 그 땡겼으니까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요, 사십 일 금식할 때 뭐라고 돼 있어요? 성령에 따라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성, 성령을 따라, 성령이 강권하여 예수님을 광야에 두고 사십 일 동안 기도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할 때 그가 작정하여 할 때 제가 뭐라 그랬죠? 작정한다는 말은 프뉴마티예요. 성령의 작정을 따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습관을 따라라는 말은 예수님이 물론 자의적으로 매일 습관에 맞춰서 기도한다는 해석도 되지만 성령이 예수를 불러 그 십자가의 사명에 기도하기 위한 습관, 이것이 다시 말하면 기도는 우리의 능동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도록 주장하시고 강권하시고 이끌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십시오. 사순절 사십 일 기도의 첫날은, 첫 주는 많이 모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죠? 고난주간이 다가올수록 다가올수록 적어져요. 제가 안 나온 사람을 책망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향해 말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뭐죠? 성령이 이 모든 기도를 따르게 하시는 거예요. 순종이요, 순종. 그런 이 새벽에 나와 이 눈을 비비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 호흡이 뭘 간구하든지 모르겠어요. 나에게 오늘 사순절을 통해 뭘 해주세요, 이루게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아니면 주제대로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을 아세요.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죄인이. 우리는 기도할 수 없는 존재예요. 근데 이곳에 와서 기도할 수 있다라는 특권과 권세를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여 부르셨고, 택하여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왔으면 어떻게 돼요? 이 자체가 복이 된다라는 게 복이. 그러니까 원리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뭐 호흡을 하세요. 간헐적 호흡이에요, 이거는. 그죠? 숨이 붙어 있을 만한 호흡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요? 습관에 따라 기도했단 말이에요. 성령이 늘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아침, 새벽, 미명에, 그리고 또한 저녁에, 그리고 또한 매 순간마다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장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죠. 낮에는 저 성전에 나가 말씀을 가르치시고 밤에는 감람산에 오르셔서 쉬셨다 그랬죠. 그게 뭐예요? 쉬셨다라는 거죠. 오늘 여기도 그러죠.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죠. 쉰다라는 게 뭐죠? 기도를 말하는 게 기도를. 말씀으로 선포하심으로 예수님 입장에서는 그 말씀을 전함으로 뱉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감람산 밤에 올라가셔서 뭐 하셨다고요? 그 다음에 불어넣으셨다고요. 하나님이 다시. 다시 할 수 있는 것을 불어넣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은 바로 습관, 성령의 거룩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 이 말이에요. 그 적은 제자, 그 세 명 제자입니다. 세 명 제자 누구냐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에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열두 명의 제자 중에요, 이너서클이에요. 이너서클이 뭐냐면 특별히 증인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수님의 사명에 부르시는데, 이 세 명은 어디에 갔냐면요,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살아날 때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 명만 딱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기 위한 변화산에 오르기 위하여 그 세 명만 딱 데리고 가요. 그리고 오늘 겟세마네 이 기도 가운데서도 기도를 가르쳐주기 위하여 딱 세 명만 부르시는 거예요. 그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누굽니까? 저 어제 말씀 봤죠? 자리 다툼하고 있었죠, 제자들이. 자리 다툼할 때 뭐라 그랬죠? 야고보와 요한이 그 전에 와서 예수님에게 여리고에서 예루살렘 올라가기 전에 뭐라 그랬냐면, 예수님 우리를 좌우로 앉게 해주세요 그랬단 말이에요. 야고보와 요한이 누구, 누구라고요? 야고보와 요한이 바로 예수님의 친척이란 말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또 나와요. 그 살로메예요. 살로메는 누구냐면 마리아와의 이 관계, 친척 관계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촌지간이에요. 그러니까 사촌지간이 서로 좌우에 앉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가면은 세상을 통치할 거 아닙니까? 우리 형제끼리, 우리 어, 믿음의 사람끼리 뭐합니까? 붙여주십시오. 그랬더니 너가 내가 마시는 잔과 내가 받는 세례를 아냐? 라고 했는데 그들이 요구한 대로 이루어졌죠. 야고보가 열두 제자 중에 제일 먼저 순교했죠. 요한이 제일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고 그 사명을 마지막으로 그렇죠. 처음과 끝이 됐죠. 그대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제자들이 따라갔더니 라는 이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은 기도할 때 뭘 하느냐면 여러분의 필요를 구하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기도는 증인되는 기도예요. 증인되는 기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가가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 우리는 기도할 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구하기 위해 우리는 기도할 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죽게 하시는가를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육삼삼 법칙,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이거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위에 더하시리라 한 다음에 육삼사, 육 장 삼십사 절에 뭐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냐? 내일을 염려하지 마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기도의 본질이 뭐냐면 오늘 우리가 일용할 양식과 우리의 필요를, 그러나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를 주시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기에 말씀대로 기도하는 오늘, 오늘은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내일이 뭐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살 것을 위해 하나님 나라 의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의가 나를 통해 이루어 주시옵소서라는 게 기도라고요. 그 기도를 통해 염려가 없어요. 우리는 죽어도 죽지 않으니까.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그것이 나의 사명이고 그것이 나의 운명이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기도하는 것이 뭐예요? 그게 숨 쉬고 사는 거예요. 이게 이게 우리가 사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일, 내일 일, 그 내일 일이 이제 하나님 나라라고 말했는데 그것을 요한계시록의 오 장에 어떻게 기록하나 한번 이건 찾아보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오 장 한번 찾아볼게요. 오 장 어, 팔, 칠 절 말씀, 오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어, 신약성경 사백삼 면입니다. 사백삼 면 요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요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오 장 칠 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거문고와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금 대접을 갖고 있는데 금 대접에 뭐가 있냐면 성도들의 기도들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 보면은 네 천사와 이십사 장로인데 각각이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그 우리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기도할 수 없어요. 우리 안에 성령이 기도케 하시는 거예요. 그 기도가 습관이 되는 거예요. 그 습관이라는 것은 매일 나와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기도의 질이 중요한 거예요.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질이 중요한 거예요. 뭘 중요하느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 내가 살 것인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다가 죽을 것인가에 대한, 사실 기도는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죽으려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의와 내 나라를 만들기 위해 내 자신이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걸 죽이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죄를 회개함으로 내 나라와 내 의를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예수가 뭘 기도하게 하냐면 그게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기도를 받으시는 거예요. 거기 모아두신다는 거예요. 바로 금 대접에 성도들의 기도를 모아주시는 거예요. 여기에는 평등이에요. 기도 안 하는 목사가 목사입니까?
기도 안 하는 장로가 장로입니까? 맞는 말입니다. 그 직분에 따라 목숨을 걸고 기도하도록 하나님이 이 장로와 목사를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 목사와 장로는 치리와 말씀이에요. 말씀. 뭘 자꾸 치리한다 그래요? 기도도 하지 않고 판단하지도 않고. 그거 잘못된 거예요. 권사님도 마찬가지고. 이 직분이 뭔데? 이 땅의 직분 아니라고요. 천상의 직분이라고요. 권사 달고 집사 달고 앉아가지고 그냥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보고, 그러니까 톡신, 해로운 것만 계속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직분은요, 죽는 직분이에요. 죽는 직분. 죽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를 죽여주셔야 돼요. 어떻게 죽여요? 성령과 말씀으로 죽이신다니까요. 십자가로 죽는 거예요. 나 죽어야 예수가 나와 함께 사는 거예요. 우린 못해요. 그래 못하는 게 뭐예요? 말씀과 성령으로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죽는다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사즉생이에요. 우리가 죽어야 예수가 우리의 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의 습관이 정신 차려야 돼요. 자꾸 내가 사는 게 사는 것 같이 보이죠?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우리는 구속함을 받았어요. 예수의 구속함이에요. 예수의 구속함 뭔지 아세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까이 가게 하는 거예요. 그 가까이 가는 게 딱 뭐겠어요? 여러분과 저 성령의 교통하죠. 지금 딱 세 가지가 나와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기도, 말씀, 예배. 이거밖에 없다고요. 눈 뜨니까 사는 것 같죠? 들리니까 사는 것 같죠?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계시록의 말씀을 잘 보세요. 성도들의 기도라고요. 쭉 일, 시간이 없어서 읽지 못하는데요. 나중에 집에서 한번 오 장 읽어보세요. 기도, 두루마리, 말씀, 심판, 그리고 거문고 찬양. 그 후에 뭐라 그래요? 새 노래를 불러 하나님 나라의 뜻이 이루어짐을 선포하는 노래를 불러, 이렇게 선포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뭐예요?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사십이 절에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정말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맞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너희들이 이렇게 기도할 거야 라고 대신 기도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라고 하면서 이 잔 좀 치워주세요. 나의 십자가의 이 삶을 치워주세요. 고생과 고난을 치워주세요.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는 걸 치워주세요. 내가 원하는 데 해주세요. 만일 아버지가 원하거든, 이런 말이에요. 만일이요, 만일. 이거는 확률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백 퍼센트가 있죠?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기도하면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좀 주님 앞에 정말 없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나의 뜻이냐. 제가 이렇게 보면은 기도하는 거 보면 찡얼찡얼대는 기도가 있어요. 찡얼찡얼대는 기도. 뭐냐? 자꾸 달라 달라, 없어요 없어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여러분, 없다 없다 하면 내에서 내 뇌에서 벌써 이 생각이 편도체가 움직여요. 부정적인 게 움직인다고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뭐예요? 없어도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없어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우리가 채워주심이 뭐냐? 하나님의 공급을 받고 그 공급으로 하나님 없어도 선포하세요. 나눠줄 줄 믿습니다. 베풀어 줄 줄 믿습니다. 축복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가는 것도 사실 예수님 끌려가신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에 끌려요. 끌려. 그죠? 이 기도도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여러분을 택하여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도 이 톡신, 이 독소, 어? 이 오염 모든 것을 뱉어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말씀을 집어넣어서 그 말씀으로 기도하여서 우리를 살려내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믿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믿어야 소망이 일어나요. 소망이 일어나야 사랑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그 고린도 십삼 장의 말씀에, 그죠? 믿음, 소망, 사랑이 제일인데 그게 순서예요. 믿어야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소망이. 소망은 사랑을 위한 소망이에요. 하나님 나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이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행할 수 있는 게 사랑이라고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습관이 되시기를 원하고, 그리고 삶이 되시기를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생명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 의를 위해 기도하여 여러분, 여러분은 죽으십시오. 죽고 예수로 다시 자꾸 살아나는, 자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축복된 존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